제일 어려운 구치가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모르는 분들한테는 잘 안 키는데 아까 괜찮다고 그러셔가지고.
아니, 아니, 근데 아,
아무 문제 없어요, 저는.
왜 카메라를 보고 내가 잘 쳐야 된다는 걸 생각하고 힘이
네.
나 세게 치면 벙커에 빠질 수도 있어요.
자, 퍼터맨 어떻게 칠 거예요?
이거 딱 저 지금 저기 <laughs> 가자마자
어떻게 친다고요?
저기 지금 공 보이네.
네, 지금 여기 몇 야드인데요?
백 야드 아니에요?
예, 맞아요. 딱 백 야드입니다.
자, 쇼츠. 또, 또 그냥 찍었어.
아, 약, 약하네. 또 뒷땅이지.
에휴, 진짜.
세게 치려다 약했어. 올라갔다.
어, 올라갔다.
오,
우와! 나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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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아깝다. 근데 보낼 수 있었는데.
아니, 저는 이거 하기 전에.
어, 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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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 Good shot. 덜 밀려야 돼. 어, 바람, 안 돼.
Stay, stay.
쳤어요, 고?
저 위에 큰 나무 가기 전에 있잖아요, 공이 딱.
이 꽂으실 때 이게 다리를 대는 이유가 뭐예요? 아, 이 다리 대고 꼽는 사람은 처음 본 것 같아, 제가요.
어, 많이 그러는데?
아, 난 이거 처음 본 것 같아요.
왜냐면 제 신발은 똑같잖아요.
네.
그러니까 공을 딱 갖다 대면 거의 같은 위치하고 또 그리고 딱딱 여기가 딱딱해가지고요.
네. 아. 네.
이게 티가 이렇게 잘 안 꼽힐 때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버팀목으로 해가지고 꽂으면 좀 잘 들어가거든요.
이거 반드다고요?
예.
어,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예, 지금 자꾸 자꾸 뒤로 자빠지세요.
네, 그니까요. 드라이브 때부터 이게.
자, 십 번인데 어려운 샷들을 남겨놨네요.
어, 이거 세다, 이거.
안돼, 안돼, 안돼.
아, 네 개다, 네 개. 야, 양파 하나 나왔다, 양파.
십오 년을 쳐도 저렇게 힘을 못 빼는데.
어이구, 하이볼.
오, 뺐다. 어, 힘 뺐어. 와, 달나라 가겠다. 달나라 가겠어.
two hundred up, one hundred down.
Go to the moon이다, go to the moon.
야, 요 퍼터 두 방에 three on이다, 이거.
최고거리는 삼백 미터인데?
응.
한참에 떨어졌어요.
<laughs> 최고거리는 삼백 미터.
그렇죠. 이, 이게 제대로 맞아서 이런 높이로 갔으면 삼백 야드 날아갔다.
Patero na siya dia pla. Awaron pla.
아이고.
어이구, 땡겨졌다. 아웃.
상체 안 끼시니까.
어, 상태
Na, na, na,
밀렸다.
와우, 또 슬라이스 나왔다.
natugaw
야, 이게
조시다
mabutin nga
진짜 잘
조시다 보니까
slice man mo.
어.
Slice.
지금 알타비스타 벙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딱딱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바닥이 딱딱할 텐데
야, 맞으면 안 돼.
맞았어야 되는데.
어, 이거 맞으면 안 돼.
아, 제 거 밀어주시지 실장님.
이거 맞췄네.
양파인데 어차피. 알겠습니다. 양파입니다 우선.
치세요. 자, 퍼터는 굉장히 안정적이세요 좀.
나이스, 나, 야. 안 먹잖아, 생각보다.
아, 너무 아깝다.
왜 안 먹어?
아,
근데 장갑을 양쪽에 끼시네.
예.
타는 것 때문에요?
아니 아니요. 글로 이게 그립을 여자 걸로 바꿔갖고 맛 그 밸런스 때문에 그래서 그냥 양쪽 게
Magbayra ganiha ra nagasigig slice.
아니야. 원래 욕심 있는 사람들 양손 그립 써요, 지금. 야구, 야구 타법처럼 이게 완전히 백 퍼센트
Una kasi.
드라이버.
스윙 나오는 사람들이.
안 미끄러지잖아요. 양쪽 쓰면.
그러니까 오른손에 힘이 들어가서 그렇다고.
야.
예, 맞고 내려올 정도.
사장님, 제가 먼저 한번 치겠습니다.
어, 좋아. 요번에 예, 됐네요. 킥 다 내려오겠다.
뒷땅을 맞으셔야지 컨트롤이 되나?
잘 맞아봐.
어, good shot.
와, 벙커 넘어가면 돼.
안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그렇게 굴러갔다고요?
예. 두 번째 벙커를 지나서 이렇게 뭐였지?
어, 거기 언덕으로 갔는데?
어, 언덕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 버렸어.
Good shot.
어, good shot!
샤.
역시 실장님.
Good shot.
꼭 좀 잘 치면 저렇게 똥폼 잡고 있더라.
아이고, 잘 쳤다, 이거.
아이고, 킥이 씨, 오른손 왼쪽으로 갔다.
Okay.
Nice.
카메라.
Nice. 내리막.
으아! <laughs>
아니, 막 굴러오다 거기서 내리막인데.
야, 내리막이, 야, 얕으네.
Nice.
더, 더, 더.
야, 이건 흐른다. 이건 흘러. 오다가.
저 더블입니다.
예, 예.
자, 퍼터맨이 뭐 몇 년 만에 지금 아이언을 자꾸 친다는데 보죠.
한 번만 주세요, 보자. 됐다.
야, 이 아이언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거 큰일 났네.
그래.
one six five.
연습하고도 안 돼.
히팅 원 식스 파이브?
음, 괜찮아.
알았어. 어, 다 내려왔어.
이거 봐라.
자, 이것도 kick left.
자, 오케이.
자, 좋다. 러닝 가보자. 롤 되면 좋다.
근데 그 나이보다 엄청 젊어 보이신데 나는 처음 봤을 때 저보다 미친 줄 알았어. 아, 나 진짜요.
아, 제 나이를 아세요?
어이, 들어서 신장님보다 <laughs> 더 드신다고 하길래 나 깜짝 놀랐어요, 저보고.
네.
네.
저봐 또 그 생각하니까 안 맞지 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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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니, 실장님.
<laughs>
아, 나.
허실 얘기 있으면 지금 하세요. 왜 자꾸 저한테 오시는 거 잘 치시면서. 아, 허실 얘기가 있으면은 지, 아니, 미리 말씀을 하세요.
아니, 그게 아니고, 아이언을 정말 못 치신다는 게 요즘 큰일 났다니까요.
그냥 자꾸 저한테 오지 마시고.
아니, 다들 거기에 뭐 숨겨놓으셨어?
난 파이브, 난 양파야지. 어, 나이스.
굴리기.
야, 의도된 샷이야.
야, 의도치 않은 거 좋네.
의도, 의도.
의도치 않은 거 좋아.
의도하신 것처럼. <laughs>
자.
어우, 어프로치는 진짜 좋으셔.
그렇지.
저기 퍼터맨보다 낫잖아요. 한 십오 년, 십육 년 친 사람보다도.
무슨 소리야? 나, 나는 지금 한 번만에 되고 온 건데. <laughs> 그래요.
근데 골프는 클락을 많이 다녀가지고.
예.
근데 이제,
클락은 또 골프만 치러 가니까, 주로.
예.
골프하고 이제 저녁에 술집 간다고 카지노하고 이제 그렇게.
카지노, 예. 카지노 그런 사람들. 근데
계란 맛있네.
그
응?
계란은, 아, 이거 졸여서 먹어.
미모사 같은데 갔더니
예.
소금은 좀 뻑뻑하잖아요.
캐디도 네 명 값을 줬는데 두 명밖에 안 들어오면 이제 그것 다 치는데 잔디가 없어요.
음. 어.
이제 지금 모르죠. 이제 관리를 했는가 안 했는가.
어디요?
미모사요.
아, 클락은 너무 올라가지고 지금 시월에 또 올랐어요.
금액도 올라.
거의 지금
그 뭐 십오만 원씩 받으면은 한국에서 치지.
그러니까 또 올랐다고요.
예. 그것도 올라서.
올해 시월에
이게 그 전에 오만 원, 육만 원 이렇게 해외나 치는 데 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이제 다 십만 원 이상은 줘야 치지. 해도
요즘 참 누스타 어떻게 해요?
태국이나 베트남은 안 싸나요, 형님?
시작했나?
저것도 비싸거든요. 근데 이제
아, 누스타하고 지금 골프하고 같이 해가지고 하시거든요. 예.
삼 박 오 일 패키지 상품으로 알타하고 막탄, 알타 이 회, 막탄 한 번.
아, 그렇게?
그렇게 해서 이제 얼마 받아요, 이제?
지금 사 인 기준으로 육십팔만 원이요, 인당.
자는 것까지요?
네, 아침, 아침 조식.
항공료요?
한국은.
그죠?
네.
뭐, 아, 뭘?
알타 이 회, 막탄 한 번.
Big drop 차량 포함.
아, 골프만
어, 골프만.
세 번
어.
빅드랍 포함해서.
그것도
그래, 그래도 괜찮네.
잠은 어디서 자는 거예요? 잠은요?
누스타요.
왜 비싼데?
누스타 숙박은 포함이 아닐 거 아니야.
숙박 포함.
어, 진짜?
왜 이렇게 싸요, 근데?
어, 정말 싼데?
뭐 어떻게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지금 이번에 십오 일까지 promo 가격을 누스타 가격을 받았어요.
아, 진짜? 우와, 대박인데?
괜찮죠?
누스타 자는,
십일월 달에 네 명 오면은 그러면은 저기 뭐더라.
차량, 차량도 포함이라니까.
우리가 한국령 끊고 들어오면 육십팔만 원이라는 얘기예요?
네.
왜 이렇게 싸요, 그러면?
항공만 끊으시면 돼요.
예.
숙박은 다 포함, 아침 조식 포함.
아, 진짜?
예, 삼 박 오 일짜리 만들었다니까?
형님, 보세요.
누스타에 삼 박 하는데?
어.
준환이 이 가격 안 나옵니다.
남는 거 없이 그냥 가는 거야, 이번에.
우와, 뭐야? 남는 거 없이, 아, promo로 그냥 남는 거 없이
네.
만약에 형님
한다고?
이번에.
오시면 저 연락처나 명함 하나만 주시면
아,
네.
여기 모임에서 십일월 달에 계획이 있으시다고 해서
지금 십이월이요?
와, 진짜.
아니, 십일월, 십일월.
십일월.
십일월에 이상하게, 십일월에 뭐 한국에 연휴가 있어요?
아니, 아니요. 십이월 중순부터 여기가 성수기 되니까 십이월 초에 많이 오고 많이.
아, 어디 가셨어요? 어, 싱글이요? 봐, 이거 이런다니까.
이거 후기 나온다는 거 같은데?
아, 여기 희한하네.
빠따이!
딱 치고 오면 하트.
왼쪽에 오비요.
야.
자, 아이고, 약간 도는데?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거리가.
연결을 잡아야 하는데.
Shot.
오, 잘 뺐다.
어, 이번에 페이드 걸렸어.
어, 페이드 잘 뺐다.
자,
Good shot!
자, good shot, good shot.
어.
자, 요거 second shot 치기 좋다.
이 멘트가 너무 좋으신데. <laughs> 나 내가 들어보니까, 아니, 그죠? 네? 내가 이거, 이거 구독해갖고 봐야겠네.
재미없어요.
<laughs> 시장님하고 친해서 그런가, 이게 농담하는 게
<laughs>
아, 둘이서 워낙 친하고 이제 편하고 그래서 잘 받아주고 하니까.
멘트가 너무 좋으신데. 예.
그래서 그렇죠.
자, 그럼.
돌렸어.
요렇게 딱 가면 second shot 치기 좋은데.
잘 갔어. 자, 골프는 숏게임이에요. 지금 드라이버가 짧게 나왔는데요. 저는 짧지만 버디를 한번 노려볼게요.
Okay. Nice on.
자, 드라이버가 여기까지 내려오셨어요. 잘 맞으면 장타 굉장히 거리도 많이 나시는 분이에요. Nice. 아, 조금 더 길게 갔어야 되는데.
안 되네.
그러니까 한 일 미터만 더 가서 떨어졌으면 붙었을 텐데.
이렇게 보면은요, 대표님, 이게 가까이 남았다고 해서 거리가 나오더라 않더라고.
어, 그럼요.
예, 이게 더 어렵더라고.
예.
이게, 이게 와서 보면은 오십 미터, 사십 미터 나온 데 가면 꼭 보기가 나오고, 이게 꼭 이렇게 만들어 놓더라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골프는 숏 게임이에요.
예. 더 어렵더라고요.
예. 네, 충분히 아직도 칩 버디도 있고 버디 기회가 있으니까.
Okay, go.
그렇죠.
오, 나이, 나이.
그렇죠.
좋아, 이거 못 넣어.
오케이.
우리 퍼터 상태가 못 넣는다.
Nice 파.
한 표. 어?
자, 퍼터맨은 밖에서 아웃 퍼터로 쳤고요.
어?
Up, up.
오케이.
제가 주지.
Wala.
근데 진짜 퍼터 잘하시네.
Hoy!
아, 들어왔어.
Balik!
들어왔어.
와, 나 페이드 걸렸다.
들어왔어. 조금 더 들어와야 돼.
Balik! Pinangga!
아이고, 벙커 before.
Ay, ay, ay. Ay, ay, bunker.
어, 들어갔다.
힘만 빼면 더 오버될 수도 있어. 살살 쳐.
어머, 한 번만 더 치게.
어, 형 친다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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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다며.
잠깐, 잠깐, 저, 잠깐 빠져 있어.
까지밖에 없어갖고 고구마를 못 쳐서
아,
어.
칠 줄 몰라갖고 딴 게 아니라 사실은.
고구마는 먹어야죠.
어, 아이, 땡겨졌다.
웃, 웃겼을 텐데.
이거 땡겨진다, 나갔지.
그것도 벙커야? Before 벙커다.
No bunker.
오케이.
자, 벙커샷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 그렇지.
Hoy!
바닥 딱딱해요.
야, 샷.
Okay.
Very good shot.
이야. 나보다 나아져 버렸네. 포지션이. 에이, 근데.
바보 바보 바보.
와, 이거 뭐야?
<laughs> 안 본 걸로 하겠습니다. 편집.
예, 감사합니다. 이런 거 조금, 대표님, 이런 거 좀 편집해 주셔야 돼요. 막, 이거, 이게 나가면 큰일 나네, 이제.
헤이!
오케이, 이거 연습하더라. Nice!
오, nice shot.
Nice 파.
야, 벙커파.
이야.
Good shot.
왼쪽?
아이야.
예, 그거는 토너먼트 때 무슨 한번 해야지.
해야죠. 마우스 받아야
저는 양파입니다.
Nice.
Nice.
예.
이야, 너무 잡았다.
Hoy!
너무 잡았다. 너무 잡았어. 아이.
Ay, namay sakit iya ha.
어, 세이프, 세이프.
넘어가겠다. 넘어가겠다.
아니, 왜 이렇게 쳐? 이상해지길래. 오, 이거 왜 그러지? 이걸, 이, 이게 잘 보여야 되겠다.
아, 실장님 힘 빼십시오. 힘 빼십시오, 실장님. 이글 하시려면.
차라리 편집을 좀 해주세요. <laughs> 나올 판인데. 아, 나 이거.
야, 야, 이거 쇼츠다! 쇼츠다!
Nice!
야, 야, 이거 쇼츠다! 쇼츠다!
Nice!
어떻게 슬라이스를, 아, 얘가 슬라이스를 치지?
옛날 똥폼으로 치면 슬라이스 나요.
야, 이거 이렇게 치면 네.
야, 이거 기술인데? 두 번이나?
아, 시장님.
아, 정말?
실장님. 내가 봤을 때 다음에 저 또 오라고 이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아니, 뭐 재밌게 해주신다고 하시는데, 오늘 마지막에 이렇게 해주시면 어떡해요?
정말, 정말 재밌는 거 많아요.
네.
옳지, 옳지, 옳지.
오, 살았어.
퍼터맨의 드라이버. 야, 딱 백 야드 날라왔겠다.
뭘?
이거 왠지 쇼츠일 것 같아. 세로로 찍자.
아, 왜 이래, 진짜. 다시.
Patay day.
아, 이거 왜 이래, 진짜. 왼쪽이 많다 생각하고 지금 많.
이게 주작이 아닙니다. 지금 퍼터맨의 실력이에요.
어!
이제 본인 실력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쇼츠!
아, 왼쪽이 많다 생각하고 왼쪽.
자, 십육 번 홀인데 지금 잘도 치고 오고 계세요.
Nice.
계속 올라가. 여기가 조금 심해.
응.
Nice.
오,
야, triple 안 했네 이번에. 파 쓰리에서.
Hala.
파파이브 오늘 너무 힘들다 이거. 파파이브에서. 파파이브 하나 남았죠?
저는 넣어야 돼요. 저도.
네, 마지막 십팔 번.
네.
버디 홀이죠.
복수 한번 하고 가는데 마지막 십팔 번 홀은
버디 홀이죠.
빼줄까요?
응?
Okay.
Good shot.
Shot. Good shot.
자, 어, 들어왔어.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페이드 걸렸어.
들어왔어.
카파이야, 카파.
오, 좋아, 좋아. 승규야, 힘 빼고 치자. 승규야.
어, 또 괜찮다.
조금 되지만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아니, 지금쯤은 한번 말씀드려요. 계속 오늘 계속 제가 봤는데 거기서 힘이 들어가거든요. 어떻게 쳤길래 애가 목이 쉴 정도로 외쳐.
Di on lang, on.
아, 탑핑 세다. 이거 맞으면 넘어간다.
On green.
옹그리!
Go! Go! Okay, nice on.
이런 행운이?
Nice on.
이런 행운이?
Nice on.
버디 on입니다.
행운의 찬스네. 이거 탑핑 나가지고 제대로 맞으면 넘어갔을 뻔했네.
흡수가 되게 빠르시네.
음.
샷은 좋았어요. 부드러웠어요.
My ball, top fly. 나 세게 치면 벙커에 빠질 수도 있어요.
자, 퍼터맨 어떻게 칠 거예요?
오른쪽. 이거 딱, 저 지금 저기 <laughs> 가자마자.
어떻게 친다고요?
저기 지금 공 보이네.
뭐야, 지금 여기 몇 야드인데요?
백 야드 아니에요?
예, 맞아요. 딱 백 야드입니다.
백십 야드. 요거는, 요거는, 자,
내리막에서 백 야드 퍼터맨으로. 자, 여기가 퍼터맨의 시작이 여기였어요. 사실은 알죠?
뭐라.
뭐라노? <laughs> 자, 쇼츠 또, 또 그냥 찍었어.
아, 약, 약하네. 또 뒷땅이지.
에휴.
뒷땅. 일진하다 약했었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어, 올라왔다.
어.
오, 나이스!
우와! 나이스!
아,
자, 오늘도 십칠 번인데요. 잘 쳤고요. 자, 두 분 구독자분, 아직 구독자는 아니십니다. 예비 구독자시고요. 오늘 이후로 구독을 하기로 약속을 하셨고, 오늘 두 분의 샷들을 잘 담아서 영상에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오신다고 하니까 다음에 실력이 얼마나 향상됐는지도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 골프를 배우시는 분들, 영상에 참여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세부골프티비로 많이 신청해 주세요. 같이 플레이하면서 영상도 찍어드리고 조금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프로치도 그렇게 치면요 훨씬 더 좋아질 거예요. 어프로치는 지금 잘 치고 계시는데,
아, 제가 지금
예, 좀 팔에 힘 들어갔어요.
아유.
퍼터맨은 오늘 아유만 하다 말겠는데요?
아, 힘을 딱 맞네.
아이유?
저, 적게 맞네.
아이유? 아유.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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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바보 아니야?
버디는 지나가게. 어, 걸렸어, 걸렸어.
슬라이스, 슬라이스.
됐어, 살았어.
너무 돌았어. 진짜 잘 맞은 거야, 지금.
네, 잘 맞았어요. 아, 저놈의 소의 밥이 좋아 저거.
Good shot.
자, 마지막 이제 십팔 번 홀입니다. 다들 second shot 치고 있고요.
Shot.
Not bad, not bad. 괜찮아요?
오, 방향 좋아. Nice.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파, 파파이브 파 한 번 했네.
오케이.
아.
Nice. 이거 어디 왼쪽이다.
아우, 너무 세다.
아니, 세진 않았어요.
나도 힘 조절 안 했다.
방향 그렇게 쳐야지. 안 그러면 또 짧게 떨어지니까.
어이.
못했어.
다시 치셔야 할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예수 없습니다. <laughs>
못 쳤어.
내일은 뭐, 또 우리,
여섯 번째 샷 치겠습니다.
양파. 습니다.
네, 신랑님, 예, 예, 예,
오늘 재밌게 잘 쳤습니다.
아니,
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어,
잘 쳤습니다.
좋습니다.
네.
예.
시장님, 좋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퍼터맨.
하나, 둘, 셋.
퍼터맨도 잘 가요. 토너먼트 때나 봐요. 뭐 다 깠는데 뭐 인제서 가래요. 안녕. 안녕 한번 해줘요.